르네상스의 최대 후원자는 메디치 가문이었죠. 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르네상스를 사실상 만든 가문, 네, 메디치라고 할 수 있겠죠. 평민들의 종교 공간 산마르코 수도원을 짓고 후원을 했고요. 가문의 저택 내부를 장식을 했고, 카레지 별장에서 인문학자들을 후원해서 아카데미아를 만들었습니다. 도나텔로나 보티첼리 같은 예술가들을 후원했고요. 메디치 가문에서 두 명의 교황이 탄생을 했고, 이 교황들은 다 예술가를 후원했습니다. 또 메디치가의 가장 높은 위치를 차지했던 사람은 코시모 일 세입니다. 이 사람은 우피치 미술관을 건립을 했죠. 메디치 가문의 가계도를 보면 이렇습니다. 조반니 디 비치를 시작으로 코시모 데 메디치, 피에르 로렌초 일 마니피코, 이 시절에 피렌체에서 많은 예술작품이 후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명의 교황이 등장을 했다 그랬잖아요. 조반니 교황 레오 십 세, 그리고 줄리오 교황 클레멘트 칠 세가 나왔고요. 쭉 중간에 공화국으로 다시 돌아갔다가 코시모 일 세 시절에 이어서 토스카나 공작이 됩니다. 그전에는 피렌체의 대공 정도였다가 피렌체하고 시에나하고 합쳐진 이 토스카나 지역을 다스리는 제후가 된 거죠. 교황과 주변 왕들이 인정을 해야만 가능한 건데, 결론적으로 조반니 디 비치 시절에는 평범한 상인 가문이었다가 시간이 점차 지나서는 토스카나 공작까지 되었던 이런 대단한 집안이었던 겁니다. 메디치가의 창설자는 지오바니 디 비치 메디치입니다. 이 사람도 고리대금업으로 돈을 벌었지만 점차 손을 뗍니다. 거기서 번 돈을 가지고 부동산업에 투자를 했어요. 여기서도 돈을 많이 법니다. 그러다가 아내가 가져온 지참금을 합쳐가지고 은행을 설립합니다. 본래는 사촌이 메디치 은행을 하고 있었는데 그 메디치 은행에 들어가서 로마 지점에서 일하다가 피렌체에다가 아예 자신만의 은행을 이제 설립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양모의 독점 사업을 했고 교황의 은행 역할을 함으로써 더 많은 돈을 벌게 됩니다. 그 번 돈의 일부를 가지고 교황 요한네스 이십삼 세를 교황에 옹립하기도 했고요. 천사백이십칠 년 죽었을 때 개인 자산이 팔만 플로린이 넘었다고 합니다. 이 돈은 모직산업 종사자 이천 명한테 일 년간 월급을 줄 수준이었다는 거죠. 그만큼 엄청나게 많은 돈을 아들한테 남겨줬는데요. 이 사람의 별명이 비치입니다. 지오반니 디 비치 메디치잖아요. 이 비치란 것은 고리대금업자에 붙여진 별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오반니 메디치 앞에 아버지 때부터 오랫동안 고리대금업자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비치라고 하는 별로 듣기 좋지 않은 별명이 붙었던 거죠. 그래서 그 고리대금업자라는 것을 없애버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합니다. 그 노력의 대표적인 게 뭐냐면 바로 교회 후원이죠. 교회 후원을 하면 뭐가 따라온다고요? 교회 후원권 중에 하나는 바로 조상들의 묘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묘소를 만들 만한 데가 마땅치가 않은 거예요. 자, 산타크로체 수도원은 전통 귀족들이, 산타마리아 노벨라 수도원은 신흥 상인들이 후원을 하고 있었어요. 여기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택된 게 산 로렌초 성당이었습니다. 산타마리아 노벨라 성당하고 이 두오모 성당하고 사이에 이 로렌초 성당이 있어요. 여기 이제 파사드가 별로 완공이 안 돼가지고 깔끔하지 않은데 굉장히 쇠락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 당시에도 그랬나 봅니다. 거의 버려졌다시피 한 그런 성당이었어요. 그 성당을 선택해서 이곳을 후원을 합니다. 근데 후원을 막상 시작해도 다른 상인들이 참여를 하지 않았어요. 그 덕분에 아예 이 성구실을 엄청나게 크게 건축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산로렌초 성당을 가보면요, 성당 자체는 굉장히 초라합니다. 근데 그 한쪽편에 엄청나게 큰 메디치 가문의 성구실을 만날 수 있어요. 요게 바로 산로렌초 성당의 본체예요. 여기 가서 입구고, 요게 교회 본체인데 그 교회 본체 뒤편에 메디치 예배당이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이 교회는 브루넬레스키가 설계해서 지었었는데 이 뒤에 메디치 예배당은 미켈란젤로가 설계해서 짓게 되는데요. 로렌조 성당의 원래 부속 건물이었는데 성당의 본체보다 메디치 가문의 성구실이 훨씬 규모가 큽니다. 그리고 여기에 볼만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곳에 묘소를 마련했던 거죠. 그러니까 지오반니 디 메디치가 이 교회를 후원함으로써 이렇게 묘소를 마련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영묘는 브루넬레스키가 건축하고 도나텔로가 여기 아치 같은 것들을 장식을 해가지고 이곳에서 지오반니 디 메디치의 축성을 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지오반니 메디치 아들 코시모에 이르러서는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메디치 운행을, 운영을 하고요. 이 사람은 국부라고 불렸습니다. 자, 천사백삼십사 년 피렌체 자치정부의 최고 행정관이 되었는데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막대한 자금을 더 많이 굴려가지고 이 피렌체를 치장하는데 엄청나게 돈을 많이 씁니다.
사십만 피렌체 금화를 썼다고 하는데 오늘날로 환산해 보면 삼천이백억 원을 사용하게 되고요. 그중에 가장 큰 금액을 쓴 것은 산마르코 수도원 건립 비용에 약 삼백억 정도로 들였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막대한 돈을 들여가지고 피렌체 전체를 장식함으로써 르네상스의 메세나로 칭송받은 인물이다. 메세나라는 게 후원이라고 하는 로마 시대에 있었던 인물로부터 나온 이름이죠. 자, 이 코시모는 어떻게 또 돈을 벌었느냐? 바르디 가문이 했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바르디 가문이 양모 독점 사업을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돈을 벌었죠. 그리고 교황의 후원권을 얻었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돈을 벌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바르디 가문이 파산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파산한 이후에 양모 독점권은 바로 메디치 가문이 갖게 됩니다. 자, 양모 독점권을 또 잉글랜드에서 양모를 가져와서 제노바와 피사 항구를 통해서 피렌체에서 또 가공할 수 있었던 거죠. 여기서 기본적으로 돈을 벌고 또 교황의 은행을 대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앞에 바르드 가문도 잉글랜드 왕안에 돈을 빌려줬다가 돈을 떼어가지고 파산했던 것처럼 메디치 가문도 이런 운명을 똑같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오반니나 코시모 입장에서는 절대 이런 왕한테 빌려주지 마라라고 아들들은 얘기를 했는데 코시모의 손자 때 로렌초에 가서는 결국은 은행이 파산하게 됐는데 그 결정적인 이유가 권력자한테 돈을 빌려줬기 때문이죠. 근데 권력자한테 돈을 빌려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양모 독점 사업이었잖아요. 그리고 교황의 은행이었잖아요. 이, 이걸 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죠. 또 마찬가지고 교황이 전 유럽으로부터 돈을 걷어야 되는데 그 돈이 실제로 돈이 왔다 갔다 한 게 한 게 아니라 상인들이 사업을 위해서 이 돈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게 됐던 거고, 그러다 보면 어쨌든 로마에서는 안전한 돈 확보가 가능했던 겁니다. 문제는 교황도 계속 바뀌고 상인도 계속 바뀌었다는 거죠. 교황은 종신직이지만 계속 그 다음에 다른 교황이 나오면 또 권력이 바뀌고 이런 일들이 지속적으로 있었다는 거죠. 어찌됐든 메디치 가문은 이걸 통해서 양모 독점 사업을 했고 교황을 지지함으로써 여러 은행들을 거느렸고 여기서부터 많은 돈을 벌었다. 그 돈을 가지고 후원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자, 코시모 메디치가 새로운 교회에 후원하고자 할 때 했던 가장 큰 업적이 뭐였냐면 바로 산마르코 수도원이었습니다. 산타크로체 수도원, 산타마리아 노벨라 수도원 이런 것들은 다 기존의 권력자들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야, 평민들이 자유롭게 종교 생활을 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 어디 있겠냐 라고 봤더니 산 로렌초 성당인데 이것은 너무 쇠락했어요. 그래서 수도사들의 공간과 평민들의 기도 공간을 한꺼번에 마련할 목적으로 코시모는 산마르코 수도원을 개축을 하게 됩니다. 자, 이곳에 원래 산마르코 수도원이 있었는데 그것을 밀어버리고 새롭게 건물을 지어 올립니다. 그러면 이걸 왜 했냐면 코시모 메디치는 평민들한테 지지를 얻어야 권력을 차지할 수 있다는 통찰을 얻습니다. 평민들한테 잘 보여주고 그들의 기도 공간을 만들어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얻게 되었죠. 기부행위나 예술 후원을 지속적으로 했었는데 결국 이렇게 권력을 얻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기존 기득권 상인들이 뭉쳐가지고 코시모를 추방을 합니다. 그래서 코시모는 일 년 동안 피렌체를 떠나 있었죠. 자, 하지만 그 일 년 동안 피렌체 정치는 더 어지러워졌고, 그때 교황이 이 코시모를 지지해가지고 그 교황의 도움을 통해서 돌아오게 되고, 그 돌아온 이후에 이 산마르코 수도원을 짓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미켈로초라고 하는 건축가를 통해서 수도원을 짓고 그 내부에는 도서관을 이렇게 설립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여러 수도원에서 양피지들이 많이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그 양피지를 또 여러 복사를 많이 해요. 그게 인쇄술이 나오기 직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양피지를 보관할 수 있는 도서관이 필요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산마르코 도서관을 설립하게 된 것이고요. 그 산마르코 수도원의 또 중앙재단의 제단화를 만들어야 되겠죠. 보통은 중앙재단의 후원권은 어떤 가문에 독점적으로 주질 않거든요. 여러 가문이 혼합해서 들어갈 수 있게 되었는데, 자, 이 산마르코 성당은 코시모 메디치 가문에 독점적으로 주게 됩니다. 왜? 이 수도원 전체를 재건축했기 때문에 그렇죠. 아까 산타마리아 노벨라나 산타크로체 성당은 작은 기도실 공간을 분양받을 정도였기 때문에 이 중앙재단을 여러 명의 상인들한테 공동 후원할 수 있겠는데, 이 코시모 메디치는 이 수도원 성당 전체를 새로 지었기 때문에 이런 강력한 중앙재단 후원권을 독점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성모와 여러 성인들을 좌우에 거느린 이런 중앙재단을 프라 안젤리코라고 하는 수도사 겸 화가한테 의뢰를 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요. 자, 중요한 건 이 중앙재단화를 누가 후원했냐라는 것을 그림 속에 넣어야 됩니다. 근데 이 그림이 넣되 노골적으로 내가 후원했다고 이렇게 얼굴을 넣거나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평민들한테 아니면 다른 그 가문들한테 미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은밀하게 넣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은밀하게 넣냐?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여기 좌우측에는요, 성 베드로나 아니면 프란치스코나 여러 성인들이 이렇게 주변을 감싸고 있어요. 근데 그 앞에 다미안 성인은 앞에 관객 쪽을 보고 있고요. 코스마스 성인은 성모한테 무엇을 앙망하나이다 라고 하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미안 성인과 코스마스 성인은 누구냐라고 하면 삼 세기경의 순교한 성제입니다.
코스마스라는 이 성인의 이름에서 코시모가 왔고요. 다미안 성인이라는 이름에서 코시모는 원래 쌍둥이 동생이 있었어요. 그 거기에서 다미아노라고 나옵니다. 근데 다미아노는 일찍 죽었어요. 근데 어찌됐든 코시모 입장에서는 이 코스마스 성인과 다미안 성인이 그렇게 중요했던 겁니다. 이 두 명의 성인을 후원함으로써 자기가 정치적 또는 종교적 영광을 얻길 바랐죠. 그러면 정치적 영광은 이런 거죠. 우리가 우리 집안에서 이렇게 중앙재단을 후원했다라는 걸 표식을 나타내는 거고요. 특히 여기 바닥에 보면요. 노란색 바탕에 붉은색 무늬가 있잖아요. 이게 바로 메디치 가문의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메디치 가문이 이것을 후원했다. 그리고 다미안 성인과 코스마 성인이 이렇게 앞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스마스 성인이 바로 코시모를 얘기하는 거니까요. 내가 후원했다 이런 걸 나, 나타내는 거고요. 자, 성인의 이름을 딴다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냐면 이겁니다. 성인은 최후의 심판의 장소에서 같은 이름을 가진 피보호자를 위해 중재한다라고 하는 게 당시의 교리였어요. 그러니까 성인의 이름을 가져다가 아이들 이름을 많이 짓잖아요. 그러니까 프란치스코, 도미니크 이렇게 이름을 그 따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최후의 심판에서 천국에서 바로 성인들이 같은 이름을 가진 피보호자를 위해서 중재한다는 거죠. 중재해서 성보자께 이야기를 해준다라고 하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코시모의 영혼이 천국에서 후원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코스마 성인이 연결해 줄 거니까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중앙재단을 만들게 되었던 거고요. 그리고 여기가 수도원이거든요. 그 수도원이 수도사들이 머무는 방이 있어요. 그 방이 사십이 개가 있는데 그 사십이 개의 방, 방마다 프라 안젤리코가 이렇게 작은 그림들을 그렸습니다. 제가 여기 가보니까 방 안에 작은 그림들이 있어요. 이렇게 침대 옆에 이렇게 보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어요. 여기 보면 수대고지가 있잖아요. 이 수대고지가 아주 중요한 장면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곳에 거주하는 수도사들한테 신앙심과 경건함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게 했던 겁니다. 자, 코시모가 했던 또 중요한 일 하나는요. 메디치 궁전을 건축한 겁니다. 오늘날에는 리카르디 저택이라 불립니다. 나중에 리카르디 가문에 팔렸기 때문인데요. 이곳은 비교적 검소하게 지었습니다. 화려하게 장식하지 않고요. 원래 화려하게 계획했던 브루넬스키의 설계를 채택하지 않고 무명의 미켈로초한테 맡깁니다. 오히려 검소하게 정치적 입장을 내보이지 않으려고 조심성 있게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내부에는 화려한 장식을 했습니다. 여기 내부에 기도실이 따로 있는데 기도실 벽면에 이렇게 동방박사의 행렬이라고 하는 유명한 그림들을 그려놓습니다. 여기 보면 어차피 자기 집이니까 자기 집에는 아예 대놓고 자기 얼굴을 넣은 겁니다. 여기 보면 나귀를 탄 코시모가 있고요. 그 앞에 아들 피에로는 백마를 탔죠. 그리고 한참 앞에 손자 로렌초가 백마를 타고 이렇게 갑니다. 바로 월계관을 쓰고 있죠.
아폴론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기 손자인 로렌초가 이렇게 대단한 인물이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싶었던 거고요. 본인은 나귀를 타고 갑니다. 자, 나귀를 탔다는 건 검소하다, 나는 검소하게 살고 있다는 걸 의미하기도 하고요. 실제로 코시모는 밖에 나갈 나귀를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민중들이 볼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그만큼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나귀를 타고 다닌다라고 하는 건 검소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굉장히 정치적으로 고도하게 계산된 이런 행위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또 코시모가 했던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동방학문 도입의 후원입니다. 동방학문이 뭐죠? 가장 중요한 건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학문을 들여오게 하는 거죠. 이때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천사백삼십팔 년에 페라라에서 공의회가 열렸어요. 공의회는 당시에 혼란스러웠던 교황과 교회의 권력을 바로잡기 위해서 열린 건데요. 이때 교황이 모든 경비를 부담했습니다. 공의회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거든요. 그러니까 권력을 부담을 했는데 문제는 이 페라라에서 페스트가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어디로 옮겨야 된다 이런 논의가 있었는데 마침 코시모가 피렌체로 그를 적극 유치합니다. 내가 모든 경비를 대겠다라고 하면서 적극 유치했고, 서유럽에 있던 종교 관련 사람도 많이 참석을 했지만 동방 비잔틴 제국에서도 꽤 많은 사람이 참석을 했습니다. 바로 서른한 명이나 참석을 했는데 그 중에 플래톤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게미스토스 플래톤이라는 사람인데 원래 이름은 게르기우스 게미스토스였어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아리스토텔레스와 플라톤의 차이에 관하여 라고 하는 책을 썼고 여기서 플래톤이라고 하는 필명을 썼습니다. 자, 플라톤을 따라서 아마 플래톤이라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플래톤이라는 필명을 이제 쓰게 되고 이 사람이 마침 여기 피렌체 공의회에 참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한테 플라톤 철학을 강의해달라고 하죠. 그러면 플라톤 철학을 들을 사람 누구겠어요? 당연히 공부 좀 한 학자들이겠죠. 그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이 카레지 별장에서 플라톤한테 집중 플라톤 강의를 듣게 됩니다. 이때로부터 이 카레지 별장에는요, 플라톤 아카데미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여기 네 명의 학자가 있는데요. 마르실리노 피치노, 크리스토포로 란디노, 안젤로 플리치아노, 젠틸레 베키라고 하는 학자들이 모여서 이곳에서 플라톤 철학 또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들을 연구를 하게 되고 고대 그리스와 인문학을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게 되고요. 자, 이 카레지 별장의 벽에 무엇이 있었냐면 바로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 그리고 프리마베라고 하는 그림들이 그려져 있었다는 거죠. 특히 비너스의 탄생 같은 경우는 누드 그림이잖아요. 이 그림이 어떻게 탄생할 수 있었느냐? 코시모 메디치의 개인 별장에 그려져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교회의 탄압을 받지 않고 이 그림이 그려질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러다가 이 보티첼리 비너스 탄생 오랫동안 창고 공간에 있었어요. 대놓고 걸지를 못하고 후대 상계중 우피치 미술관에서 걸지 못하고 있다가 나중에 십구 세기 이후에서야 그게 이제 그 창고에 밖으로 나와가지고 미술관에 걸리게 되었던 겁니다.